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토요경마의 마지막 경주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백록천하, 바깥쪽으로 오 번 새벽행진, 십 번 한라명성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. 이 번, 십 번 앞서고 있고 오 번, 일 번이 삼, 사, 이, 삼을 펼치고 있습니다. 안쪽 이 번 백록천하와 바깥쪽 십 번 한라명성 두 마리 이제 이 코너 순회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선두는 십 번 한라명성이 잡습니다. 십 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이 번 백록천하가 이 위로, 그 뒤쪽 바깥쪽으로 오 번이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십 번이 일 마신, 일 마신 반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이 번 이 위까지, 그리고 오 번, 일 번 원동파워, 육 번 천지대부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십 번 한라명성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이제 이 마신 이상 단독 선두로 앞서고 있는 십 번 한라명성이고 이 번 백록천하가 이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원동파워, 바깥쪽에서는 오 번 새벽행진이 따라붙으면서 이 번과 이 위 싸움, 그 뒤쪽에서는 육 번 천지대부가 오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오 번 새벽행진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이제 단독 삼 위까지 안쪽 이 번과 이, 이 위 싸움을 펼칩니다. 선두는 십 번 한라명성이 잡으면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 오 번, 육 번, 일 번에 삼, 사, 이 싸움이 치열합니다. 선두 여전히 십 번 한라명성 잡고 있습니다. 이 번 백록천하가 이 위까지, 오 번 새벽행진이 삼 위로 따라붙으면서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이 번 백록천하와 오 번 새벽행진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입니다. 선두는 십 번 한라명성이 계속해서 잡고 있고 일 번 원동파워도 안쪽을 파고듭니다. 이 번 백록천하와 안쪽에는 일 번 원동파워, 뒤쪽에서는 육 번 천지대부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번 백록천하가 선두를 잡습니다. 오늘 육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이 번 백록천하 선두, 그러나 바깥쪽으로 육 번 천지대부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일 번 원동파워, 그리고 외곽 쪽으로 구 번 명품세계도 거리를 좁힙니다. 선두는 이 번 백록천하 잡고 있고 외곽 쪽 치고 구 번 명품세계 역주가 돋보입니다. 육 번, 구 번 두 마리의 이 위 싸움, 이 번, 구 번, 육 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. 천사백 미터 마지막 경주 육 경주였습니다. 이 번 백록천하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이면서 오늘 육 연승에 도전했던 이 번 백록천하였습니다. 아, 이 마신은 삼 마신 정도 비교적 여유있게 앞서면서 육 연승 도전에 성공을 했고 막판에 외곽 쪽 구 번 명품세계 역주가 돋보였습니다.